<laughs> 너 재밌는 데 가는데 뭔 no no no야. 아빠 혼자 여기 난 버려져가지고.
너무 기대가 되는데 너무 무서워.
어떻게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절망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었으면 좋겠지.
아니, 난 우리 남편이 언제나 행복하길 바라지.
혼자서 어떻게 행복해?
Because you know I'm all about the bass, no trouble. I'm all about the bass, no trouble. I'm all
이건 로로라는 캐리어 브랜드인데 좀 그렇게 잘 알려져 있는 브랜드는 아닌데 완전 사본 캐리어 중에 베스트야. 그지?
그렇게 얘기하니까 캐리어 되게 많이 사본 사람 같네.
어? <laughs> 두 개밖에 안 타봤는데.
in all the right junk, all the right places.
너도 웃었어? 하하.
I see the magazine working our own charm.
<laughs>
We know that shit ain't real. Come on now, make it stop.
생각보다?
If you got beauty, beauty, just raise them up. 'Cause every inch of you is perfect from the bottom to the top. Yeah, my mama, she told me don't worry about your size. She says boys like a little more booty to hold at night.
야, 너가 더 신난 것 같아.
나?
어.
나 신났지.
신난 정도 지금 또 앞니빨 튀어나왔는데 지금. <laughs>
So if that's what you're into, then go ahead and move
근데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그것도 따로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걸 안 했, 계산 안 했어?
안 했는데?
너 안 돼.
초과인가?
어. 뭐야 어디가? <laughs> 일단 가, 일단 가. 오케이. 꽈뚜룹 등장해. 갑자기 꽈뚜룹 등장.
갈게.
어.
잘 갔다 올게.
아, 잘 갔다 와. 신나게 놀고 와. 꼭 오고. <laughs> 안 오지만 말고. 재밌게 놀고 와.
갈게.
아, 딸내미랑.
어.
이용 부탁드립니다.
3박 4일 이런 긴 시간 동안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엄청난 일이라는 거죠. 좋단 말은 안 했어요, 제가. 옛날에 이런 말이 있다고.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정말 고통스럽다. 정말. 정말 피할 수 없어서 즐겨야 한다는 게 가슴이 찢어지는데 즐겨야 된다고. 왜냐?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를 하겠어요, 내 마음을.
와, 속이 다 시원하다. 진짜 오랜만이네. 아, 왜 이렇게 늦어? 간만에 소고기 좀 뜯게 생겼네. 아, 오늘 3박 4일간 자유의 날인데 이리 좀 약간 시시한데?
다음에 도담이 없어가지고 심심하지? 재미없지?
어? 어?
재미없지?
아, 그치. 재미없고 우울해 지금. 금방이라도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다니까.
근데 눈꼬리가 왜 이렇게 접혀 있어? <laughs>
<laughs> 주름 나이 들어가지고 주름이 많이 생겨서 그래. <laughs> 우리 사실 여기 온 이 목적이 있어요. 우리 오늘 아나운서 보러 온 거야, 그지?
아나운서님.
야구 여신. 아, 우리는 약간 그런 타이틀이 조금 약간 부담스러워.
<laughs>
왜냐면 우리는 이제 친하니까 다 알고 있는데 야구 여신 이래버리면 마치 이제 내 주변 지인들한테 막 무파사가 막 섹시남 뭐 이렇게 되는 거냐?
바보. 응, 아니.
<laughs>
전혀. 전혀. 전혀 그런 거 한 번도 없어. 양심에 털났네 이 사람이. <laughs>
얘 뭐 얘인가 봐. <laughs>
안녕?
거의 4년 만이다. 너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 너 모르는 사람 없다며.
아, 괜찮아.
아, 괜찮아? 대부호들만 한다는 코엑스 인터컨티넨탈 아니야?
뭐래.
<laughs>
좀
오랜만에 적수를 만난 느낌인데? 너무 too much 아니야?
꽤 좋지?
뭐 예약제야?
야, 딴 데 가자.
뭐 예약제 아니야?
왜? 아, 뭐 예약자 빨리 와.
예약제 아니?
근데 그냥 카페야.
아,
점심에 많이 왔어.
우리 이런 데 오면 약간 떨린단 말이야.
아, 진짜 빵도 먹자. 이렇게 없어 보이게 왜 그래?
야, 우린 이런 거 모른다고.
Contemporary music is the thing.
솔직히 커피 맛은 그냥 그렇거든요. 그냥 그래요. 그냥 뭐. 아, 괜찮아.
Chances are you won't notice either. Because in a contemporary song, the more off-key you become, the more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여러분? 여기가 조명이 여기 왕십리 CGV입니다. 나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도담이 낳고 나서 극장이라는 데를 가본 적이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지금 시간 12시 33분입니다. 새벽에? 이 새벽에? 유부남인데? 혼자 심야 영화를 보러 나왔다? 아, 표현할 방법이 없네. 나 이 기쁨. 근데 진짜 안 기뻐 보여요? 안 기뻐 보이나? 굉장히 기뻐요 지금.
you become, the more contemporary is though your
정말 너무 지금 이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내 몸짓이 거짓 같아 보여요? 정말 진심이에요. 가자. 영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12시 40분 시작이거든. 빨리 가서 지금 알라딘 봐야 돼. Whole New World 봐야 된단 말이야. 게다가 내가 또 4DX로 내가 또 연기 나고 막 냄새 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물 착착 뿌리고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야. 근데 나 지금 엄청 긴장돼 지금 솔직히. 이렇게 즐겨도 되는 건가? 좀 약간 죄책감 마저 들어요. 12시 40분 표인 줄 알았는데 12시 30분 표야. 와.
저기 팝콘 파는 데인데 팝콘을 사가면 좀 그렇겠지. 혼자 보는데 안 먹는 게 낫겠지? 어? 여러분 생각 어때요?
엄마한테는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도와드릴게요. 4DX입니다. 즐거운 관람. 어? 이게 날짜가 지금 다르시거든요? 이게 내일, 이게 넘어가도 내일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알라딘 하는 게 없어요.
아니 왜? 아니 보세요. 맞네. 맞아, 잘못 꺼낸 게 맞아. 40분 있으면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1시 20분께 일반표 알라딘 표가 있대요. 그걸 보면 볼 수 있는 거야. 나 지금 왕십리 CGV로 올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 나 이 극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다른 뭐 별다른 이유가 있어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럼 오늘 보고 가야 얘기가 맞거든. 와, 진짜 자괴감 장난 아니네 진짜 이거. 뭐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삼성카드 1,500원 할인되셨고요.
할인 됐어요?
7,500원 결제. 사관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네. 그냥 유튜브 영상이거든요. 아, 안 되나요 혹시? 그 영화 보기 전에 그냥 뭐 별다른 거 크게 뭐 문제될 만한 거 하는 게 아니라서. 아, 네, 고맙습니다. 이상한 거 하는 사람인 줄 아셨겠지? 사실 카메라에 잘 안 담겨서 그런데 이런 경우가 꽤 있어요. 뭐 찍고 있거나 아니면 카메라 들고만 있어도 이런 곳에 왔을 때 관리소에서 이제 촬영 못하게 한다거나 그러면 조금 개인적으로 그거 자체를 좋게 생각하진 않아요. But 그러나 그마저도 존중은 해야지. 내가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나쁜 거 아니잖아. 그 사람들이 내 이 카메라 혼자 들고 혼잣말하고 이런 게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를 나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그간에 뭐 이런저런 시설들에서 트러블들도 있었을 거고 리스크를 없애고 싶은 건 당연하지. 이건 내 개인적인 사견인데 내가 팔에 막 문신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역시 좀 영향을 크게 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완전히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니고 문신 있는 데다가 카메라나 핸드폰 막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셀프로 찍고 이런 사람들 중에 좀 좋지 않은 콘텐츠를 찍는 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옛날에 어떤 BJ가 무슨 롯데월드인가 에버랜드가 뭐 가서 좀비 할로윈 행사하면 거기서 이제 좀비 분장하고 이제 활동하시는 알바생인 직원인지 그 분들 중에 외국인들 상당수가 있어요. 상당수가 그 놀이공원에 보면 그분들이 당연히 한국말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그분들한테 막말을 하면서 막 BJ가 뭐 방송을 하면서 그래도 관리자가 뭐 와가지고 제지를 했다. 이분들 한국말 다 아니까 말 조심해달라고 막. 그거 얼마나 수치스럽고 창피한 일이야. 왜 진짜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다니까. 뭐 그 당사자가 내 영상 볼 일 없으니까 뭐 모르겠지만 뭐 기분 나빠도 어쩌겠어. 뭐 또라이 짓은 또라이 짓이지. 그런 개새끼들 때문에 이미지가 이렇게 안 좋은 거야. 이거 카메라 들고 다니는 사람들 이미지가. 다 먹었네. 그럼 콜라를 먹으면 되지. 콜라도 다 먹었네. <clears throat>
한방전에 저축부터 해야지.
오케이! 저축을 해.
살균 얼음 몰라? 살균 얼음? 살균 얼음. 이제 살균 얼음 정수기 입고.
Think it's time that I told you the story.
I can show you the world.
완벽해.
Här kommer nu en liten låt som till lämpliga delar handlar om mig själv. Och kanske också om någon annan, vad vet man om det? Och kanske också om någon annan, vad vet man om det?
내가 그린 기린 그림. <laughs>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뭐라? 숨이 막혀? 거기가 아픈 거야? 거기가 아야해? 배가 아파? 명치가 아파? 진라면이 맛있어.